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토지하는 걸포 넘버원의 오토미노입니다. 오늘은 5년 내 공사하는 인천, 특히 서구, 인천 서구 도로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김포 쪽 반응이 뜨거워서 서구까지 더 확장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자가 별로 안 는다고 누가 구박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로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중요한 도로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일산대교를 건너와서요. 김포를 거쳐서 지금 이게 검단, 요 아래가 이제 검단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검단 신도시고 요 연결되는 일산대교 건너와서 요 연결되는 이 도로 국지도 98호선 도계마전 뭐 도로라고 하는데, 뭐 지금 설명은 도계마전은 이건데요. 실제로 이 도로가 어디까지 연결이 되냐면 여기 쭉 오시면 여기가 벌써 딱 보면 빨간색 이게 보죠? 이게 학운 산단이에요. 저 산단 쪽에 이쪽에 있고요. 요렇게 해서 쭉 올라가면 어디로 가요? 여기가 대명항 가는 거예요. 대명항. 여기서 대명항까지 가면 지금 사실 대명항 가는 길이요, 굉장히 많이 막혀요. 이 대명항 가는 길이. 그래서 이거 지금도 현재 도로 확장할 계획인데요. 그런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차량이 많기 때문에 요 도로가 뚫리면 이 차량도 감소하면서 실질적으로 만약에 일산에서 이게 넘어간다 라고 하면 이게 삥 돌아가는 것보다 이 길이 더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도로가 굉장히 차량 통행도 많고 기능도 많아질 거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봐야 돼요? 이 도로 연결되는 이쪽 주변을 봐야겠죠. 네, 그래서 관심 갖고 보시면 돼요. 뭐 자세한 거 사실은 좀 더 제 블로그에도 또 많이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요 도계 마전간 도로 요 관련해서 좀 몇 가지 더 보여드릴 거예요. 다음은 드림로에서 원당대로. 이게 드림로가 어디죠? 쓰레기 매립장 가는 이쪽 드림로 있어요. 이 드림로 있고요. 이게 원당대로는 요거예요. 요거. 요 원당대로 이렇게 쭉 해서 검단에서 어디까지? 산업단지까지 쭉 연결이 돼요. 요 사이가 실제로 보시면은 요렇게 요 사이인데 여기가 없어요. 그냥 도로가 없어요. 현재 도로가 없는데 여기 새로 뚫리는 거예요. 도로가 뚫리면서 네, 여기서 쭉 내려오는 이게 뭐죠? 네, 요게 중봉대로, 여기는 봉수대로, 두 개의 도로가 쭉 연결돼서 굉장히 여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도로 새로 뚫리는 거 관심 갖고 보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계 마전간 도로가 이쪽으로 온다 그랬죠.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쭉 산단으로 해서 네, 대명항 가요. 다음은 또 볼게요.
검단 양촌 IC에서 봉수대로, 아까 이걸 뭐라 했어요? 중봉로. 얘는 중봉로예요. 여기는 봉수대로 이렇게 왔는데 이게 지금 검단 양촌 IC죠. 얘가 지금 여기까지는 이렇게 뚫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검단 양촌에서 여기 지금 도로는 다 지금 다 껴져 있는 거 항공사진으로 보여요. 그런데 여기서 요만큼이 없어요. 현재 보시면 여기까지 뚫려 있는데 어디서? 여기서 여기까지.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가 도로가 이렇게 뚫려 있지 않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한다? 연결을 해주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연결되면 네, 그렇죠. 당연히 이게 쭉 가가지고 연결되니까 굉장히 좋겠죠. 여기가 중봉대로, 봉수대로, 요 옆에가 내려가는 게 완정로. 이 도로들 잘 아셔야 되고요. 이 도로가 새로 뚫림으로써 이 주변은 어떻게 될까요? 네, 주변의 변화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겠죠. 요거 예상을 할 줄 알으셔야 돼요. 관심 갖고 보시면 기회가 오겠지요. 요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검단 IC에서 나와서 여길 연결이 돼서 가가지고 처음에 만나는 요게 중봉대로 만나고요. 두 번째 가서 쭉 만나는 게 봉수대로 만나고요. 봉수대로 더 지나서 완정로까지 만나는 이 구간들, 이 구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까 제가 중봉대로하고 봉수대로 얘기했죠. 여기가 어디? 요게 중봉대로, 요게 봉수대로. 근데 이 봉수대로가 이 완정로 오기 전까지 현재 4차로예요. 4차로. 4차로인데 얘를 6차로로 늘리겠다. 이게 더 넓어지니까 당연히 더 좋아지겠죠. 좋아질 테니까 주변에 이렇게 지금 IC들 교차로들이 있고요. 그래서 주변하고 어떤 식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가는지, 이렇게 연결되는 이런 부분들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는 도로가 생명이에요. 그래서 이 도로를 잘 알으시면 토지가 살아납니다. 다음 제가 말씀드릴 거는 검단 일반산업단지. 검단 일반산업단지에서 여기가 지금 드림파크까지 가는 요 길이 이제 새로 뚫리는 건 아니에요. 항공사진 보시면 기존에 도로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 이렇게 있는데 도로가 작죠. 이거를 확폭하는 거고, 여기 요 구간은 도로가 제대로 안 돼 있죠. 그래서 요 구간, 네, 요렇게 더 지금 되는 요 구간, 네, 이런 데 보시면서 뭐 매물도 그렇고 뭣도 그렇고 좀 관심 있게 보시면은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보시고 차량 폭은 얼마인지 뭐 이런 것들 같이 보시면 좋아요. 자, 원당 태리간 도로, 사실 이거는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공사하고 있는데 아직 개통한 거 아니라서 제가 그냥 넣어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드림로, 이 드림로 여기서 쭉, 네, 쓰레기 매립장 가는 드림로 여기서 쭉 타고 이게 지금 태리에서 원당까지 이렇게 쭉 오는 이 길. 현재 항공사진을 보시면 요렇게 요런 자국이 있어요. 요런 자국이 뭐예요? 대부분 다 공사하는 흔적이잖아요. 그쵸? 공사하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요거 한국토지공사가 하기 때문에, 토지주택공사가 하기 때문에 조만간 요것도 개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아, 요런 도로들 이렇게 가고 있구나. 요 가고 있는데 여기서 어디는 어떻게 가야 되는지. 자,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 도로가 토지의 생명을 불어넣으려면 토지하고 도로가 만나야 돼요. 그런데 이쪽 부분은 고가거든요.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땅에 붙어 있는 건지 하늘에 떠서 가는 건지. 고가도로 아무리 다녀도요, 내 집 앞에 고가도로 가면 뭐해? 전혀 쓸데없는 도로예요. 네, 그래서 도로가 입체로 가는지 평면으로 가는지 꼭 관심 갖고 보셔야 됩니다. 자, 요것도 이제 또 중요한 도로 중에 하나예요. 검단 신도시를 만들면서 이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도로를 분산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검단에서 이게 요 아래 경명대로까지 요거를 연결해주는 도로. 현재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지금 도로가 이렇게 조금 일부 있지만 공사가 안 돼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연결되는, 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연결이 되는 이 길이 있다면 확실히 더 달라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어디를 봐야 돼요? 물론 만나는 곳도 중요하죠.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나지 않았던 데들, 그동안 도로가 없었던 애들, 이런 애들 어떻게 갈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폭도 작지 않아요. 24m면 네, 4차로 도로거든요. 네, 4차로 뭐 부분적으로 5차로도 나올 거고, 그래서 이거 도로 폭도 작지 않기 때문에 꼭 관심 갖고 보시고요. 요거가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새로 또 뭐가 생겨요? 검단 IC가, 이게 지금 인천공항 고속도로인데 이 공항 고속도로에 검단 IC가 새로 생기고 그 IC가 아까 얘기했던 검단 경명대로 이 도로에 이게 접해요. 그럼 아까 처음에 단순하게 연결했던 것보다 이 도로가 훨씬 더 중요해진 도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같이 감안해서 보시고, 중요한 건 이거 지금 사업 시행자가 앞에 거는 한국토지공사였고요. 요거는 인천시하고 한국토지공사인데, 얘가 한국토지공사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택지 개발하잖아요. 뭐 이 택지를 다 만들고 이 택지에 대해서 광역교통 개선 대책으로 이걸 했기 때문에 이거는 빨리 진행이 돼야 돼요. 그래야 준공도 하고 본인들도 또 다른 일을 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다른 것보다도 진행 속도가 빨리 갈 거예요. 그래서 관심 갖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어떻게 되는지 주변하고 쭉 관심 갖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인천에서 사실 보시면은 인천대로 하면은 인천대로가 어디지 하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인천대로는 인천 제1경인고속도로예요. 그냥 그거를 저기 신월 기점부터 여기까지 해서 원래는 인천 기점까지 이렇게 같이 쭉 고속화되어 있던 거를 서인천까지만 고속도로라고 나머지는 일반 도로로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현재 지금 여기서 보면 1-1단계, 1-2단계 해가지고 1단계로 구분해 놨는데 여기 이제 2단계로 구분하고요. 1단계는 공공에서 현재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2단계를 뭐를 한다? 민간에게 지금 공사를 하려고 발주를 하려고 발주 공고하고 설명회까지 개최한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거가 만약에 되면 일반화 사업이 되면 주변이 어떻게 될까라는 상상을 할 줄 알아야, 그래야 요 주변 지역에 대해서 아, 뭐를 어떻게 해야지 라고 하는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긴 거리거든요. 네, 10km가 넘는 이 거리가 아마 대대적으로 바뀔 거예요. 그럼 일반화 사업을 어떻게 할 거냐? 그림 보시면 기존에 있던 도로의 가운데 중앙 부분을 녹지와 공원화하고 지하도로를 만들어요. 지하도로를 만들고 기존의 도로는 옆으로 2차로 3차로만 옆으로 빼주겠다. 그러면 가운데가 공원이 굉장히 커지지 않겠느냐. 어디가 좀 생각이 나야 돼요. 어디가 생각이 날까요? 홍대에 경의선 지하하면서 연트레벨이라고 생겼잖아요. 여기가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그런 개념으로 여기도 어떻게 바뀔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할 때 그냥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지금 이 주변에 뭐를 하냐면 도시 재생 계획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럼 이 도시 재생 계획들을 보셔야 돼요. 이 도시 재생 계획에 각각 지역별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보셔서 이 지역이 어떻게 바뀔 건지를 감을 잡으셔야, 그러셔야 그 다음에 내가 아, 어디를 더 관심을 갖고 볼 건가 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 느낌은 이렇게 쭉 있고 가운데 공원 있고 도로 뭐 2차로 3차로 도로 있고 주변은 어떻게 된다? 점차적으로 이제는 보행 친화적인 환경으로 바뀔 거다. 그러면 여기에 도시 재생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아, 미래를 예측할 수 있으면 네, 여러분들에게 많은 기회가 올 거예요. 오늘은 제가 인천 서구 네, 5년 내 공사를 시작할 도로들 제가 지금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사실은 한 개 한 개를 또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면 또 할 얘기들이 많지만 오늘은 큰 틀에서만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러니까 보시고 여러분들도 좋은 어떤 영감을 받으셔서 좋은 기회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들을 제가 설명해 드릴 수가 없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도 알찬 내용이셨길 바라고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해 주시고요. 공유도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